홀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내일 신규 브롤패스 시즌 스타 원탁이 기사 시즌 나오기 전에 애니메이션이 하나 등장했는데 뭔가 신규 떡밥 같은 것도 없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일단 이번 시즌에 등장하는 신규 스킨들 쫙 모여있죠. 퀘스트를 깨야 된대. 그래서 지금 맵 보면은 코인 있고 PP, 크레딧, bling, hypercharge drop, 울트라 트로피 상자까지 우리가 흔히 아는 재화들이 지도에 지금 박혀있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봐봐. 맨 우측 위에 있는 요거 뭡니까? 요거 굉장히 보석같이 생겼지만 보석같지 않은 입체감 있는 육각형의 무언가 물체. 이게 저희가 지금까지 브롤스타즈에서 본 적 없는 새로운 아이콘이거든요. 물론 뭐 그냥 보물지도임을 나타내는 이 애니메이션 한정 표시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혹시나 하고 든 생각이, 야, 저 모양으로 생긴 새로운 재화가 나와서 지금 미친듯이 쌓여가는 유저분들의 이 PP를 저 신규 재화로 교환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아닌가 해서 저 신규 재화로 여러가지 뭐 아이템들을 살 수 있는 게 아닌가 라고 한번 진짜 350만% 뇌피셜로 상상을 좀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우리 프랭크 형 아무 생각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의미 없는 애니메이션 전용 아이콘 같긴 한데, 그런 거 진짜 나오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필요 없는 재화를 저 모양처럼 생긴 새로운 아이콘으로 바꾸는 거지. 그래서 그 재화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 사용할 수 있게, 아, 그런 좀 경제 시스템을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한번 추측을 해봤고요. 아, 그리고 지금 인게임 보니까 기사 엠버 스킨 챌린지가 떴습니다. 약 8일 후에 열리니까 다음 주 목요일 8월 14일에 시작될 것으로 보이고요. 9승만 달성하면 기사 엠버 스킨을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챌린지 같습니다. 업데이트 미리 보기 때 보여드렸지만 기사 엠버 스킨은 149보석짜리 영웅 등급 스킨이기 때문에 무료 영웅 등급 스킨을 하나 새롭게 획득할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이 챌린지도 마찬가지로 제가 공략 컨텐츠 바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은 이번 밸런스 패치 때 한 번 더 버프를 받았던 미코를 플레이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번엔 재장전 속도 버프를 받았었는데 이번에는 일반 공격 피해량 버프까지 소폭 받았습니다. 와, 그래서 지금 미코가 은근히 떡상을 해가지고 이 두 번째 스타파워 세팅으로 하이스트 모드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중이고, 실제로 이번 달 브롤스타즈 월별 파이널 예선전에서 프로 선수들이 이 미코를 활용하는 모습들이 꽤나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한국인이 포함된 팀이 총 3팀이나 월별 파이널 진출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오후 3시에 또 홀릿 채널에서 대회 경기 한번 같이 보시면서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실제로 게임 바로 한번 달려보면서 얼마나 좋아졌는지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봐. 상대팀에도 바로 미코가 나왔네. 지금 하이스트에서 미코 진짜 괜찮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써보고 진짜 많이 좋아졌다라는 게 느껴지면은 여러분들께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가서 그냥 무지성으로 금고 때려주는 게 좋긴 합니다. 미코는 어쨌든 금고를 터는 게 목적인 brawler기 때문에. 그렇지, 우리 팀한테 저런 거 맡겨주고, 자, 금고 털어주면 됩니다. 이게 금고가 어쩌다 보니까 교환이 됐는데, 자, 이러면 타이밍 잘 맞춰야겠는데, 잠깐만 살짝 피해주고, 자, 여기서 쓱, 그렇지, 같이 재키 때려주고요. 자, 이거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그렇지, 바로 해서 피해기 터졌을 때 그렇지, 가지까지 싸워주면은 바로 깨져. 야, 이게 미코가 데미지가 워낙 세져가지고 금고에 4500씩 들어가. 이거 진짜 괜찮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경쟁전 같은 거 플레이 하실 때도 하이스트 나오면은 웬만하면 미코를 밴하거나 아니면 미코 골라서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이게 진짜 좋아져서 이런 그냥 금고에 들어가 버리면은 데미지 오지게 들어가거든. 이게 근데 지금 점수대가 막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닌데 금고로 애들이 그냥 무지성으로 교환해버리는 그런 상태가 나오네요. 이게 이러면 좋지 않거든요. 자, 키트 피해주고, 그렇지. 이거 키트 어그로 끌렸으면은 들어가서 쓱, 쓱, 그렇지, 빠져주고, 그렇지. 이거 못 맞거든, 키트. 한 번 더. 오케이. 키트는 잡았는데 까비. 자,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까비. 끝났죠. 근데 2% 남았으니까 우리 콜트가 오케이, 박살 내줬고요. 아, 불이 들어갔구나. 아무튼 이런 식으로 금고만 때리면 돼, 금고만. 물론 그렇다고 너무 무지성으로 금고로 뛰어드는 그런 플레이는 안 되겠죠, 여러분들. 어느 정도 생각을 좀 하면서 좀 무빙으로 상대방 공격 피해 가면서 금고에 좀 접근을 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것도 그리프가 수비하니까 거리 유지했다가, 자, 요렇게 ammo 채워서 진입할 수 있을 때, 그렇지, 요렇게 들어가 주시면은 깔끔하죠. 그럼 또 금고 교환이야? 어차피 뭐 금고 교환하면 우리가 빠르니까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긴 합니다. 거의 다 깼죠, 이거? 자, 그렇지, 들어가서 마무리. 좋아요. 이런 식으로 제가 좀 보여드린 플레이 디테일 같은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애들 공격 피하면서 점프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런 것도 그냥 타고 딱 들어가서 이제 척 피해주고, 그래서 ammo 아꼈다가 가지까지 넣어주고, 요렇게 딱 보호막 깨주고요. 이럴 땐 ammo 좀 아꼈다가, 자, 보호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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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억까 뭐야? 잠깐만, 야, 이럴 때 그냥 광클해. 이럴 때 렉 걸릴 때 그냥 광클하는 게 최고야, 여러분들. 오케이. 그래도 때린 것 같은데 좀? 아, 좋지 않은데 이거. 자, 콜트 쪼니까 피할 준비. 오케이. 자, 아유, 점프해줘. 야, 잠깐만, 야, 이거 렉이 너무 심해. 갑자기 뭐야 이거. 아까 들어오네 이거. 잠깐 큰일 났다 이거. 이럴 때는 콜트, 아, 시간 끌어줘야 되나? 야, 잠깐, 야, 브록 어디 갔어? 야, 멜로디 맞고 가야지. 잠깐 큰일 났다 이거. 멜로디, 아, 야, 멜로디 맞고 가야지. 브록 어디가? 야, 브록이 그냥 가면 어떡해. 아, 그렇지. 자, 이거 그냥 이거 잡고 가자. 이런 거는 그냥 잡고 가도 되고, 자, 피해서, 그렇지. 이게 상대방이 공격하는 타이밍에 이런 식으로 피해서 점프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수비를 어차피 할 필요도 없어요. 올라와서 피해주고, 그렇지. 자, 여기서 딱 붙어서 가젯까지 쓰면은 3420. 이거 가젯 쓰실 때도 금고에 딱 붙어서 쓰면은 이런 식으로 폭딜 들어갑니다. 한 번에 때려주고, 그렇지. 오, 야, 이거 못 때렸어. 이러면 가서 한 대만 톡 치면 되잖아. 갑시다, 여러분들. 그래서 마무리 한번 컷. 그렇지. 데미지가 워낙 세가지고 이 정도 피는 그냥 한방 컷이네. 미코 확실히 많이 좋아졌어. 자, 이거 마지막으로 쇼다운에서도 괜찮아졌는지 한번 보죠, 여러분들. 이게 아무리 버프되긴 했어도 재장전 속도가 여전히 답답할 거라서 쇼다운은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한번 어떤지 볼게요. 자, 살짝 피해주고. 자, 이거 그래도 큐브라도 오케이. 큐브 먹고요. 나이스. 야, 이거 잡았는데? 나이스. 와, 에모 털면서 올리 커트. 자, 들어가면 척하면서 빠져주고, 오케이. 엠즈는 잡고 큐브 먹어야 된다, 이거. 자, 피해주고, 자, 한번 피해주고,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아, 저 막 카제가 지금 큐브 너무 많이 먹었는데, 저거? 저 지금 들어가야 되나, 지금? 아, 근데 너무 늦게 뜨긴 했어. 이거 하차 맞으면 카제한테 녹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보자, 여러분들. 이거, 아, 야, 잘 피하네. 이거 못 잡겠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때려주고, 오케이, 피해주고요. 와, 잠깐만, 잠깐만. 나 표식 묻었어, 표식 묻었어. 미안. 와, 야, 너무 아픈데. 야, 죽을 뻔했어. 궁을 빼긴 했는데, 나머지 한 명 이거 어딨지? 잠깐만, 털어주고, 이렇게 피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차 채우고, 나중에 하차궁으로 한번 역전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때려주고, 그렇지, 피해주고. 와, 야, 근데 왜 이렇게 아파? 야, 데미지 왜 이래? 야, 한 번 들어가면 아작나 버리는데 이거 맞냐, 이거? 궁 어떻게 채우지? 그렇지. 아, 이거 보호막 끼어라 들고 왔어야 됐나. 아, 잠깐만. 때려주고. 오, 야, 미안. 야, 너무 아파. 야, 이거 어떻게. 와, 잠깐만. 피해주고요. 야, 이거, 야, 나 안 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살았냐? 살았냐? 일단 살았어. 야, 근데 나머지 셸리네. 아, 잠깐만, 이거 이러면, 오반데. 나 살려줘, 살려줘. 제발. 오케이, 일단 피 2로 살았어. 레전드 한번 찍었고, 둘이 싸워, 둘이 싸워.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나 체력 없으니까 둘이 알아서 해, 둘이 알아서 해, 둘이 알아서 해. 오케이, 이러면 셸리 궁 셔틀, 셸리 궁 셔틀. 자, 바로, 안 되겠다, 이거. 나이스. 와, 오케이. 야, 막판 1등 해버렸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눈치 지리게 잘 보긴 했다. 와, 이러면 이제 미코 녹아웃 같은 데서도 진짜 충분히 쓸만 하겠는데, 여러분들? 좋아진 거 확실합니다.